어야 발 뻗지 마. 나 팬, 팬티.
아, 아, 나도 팬티야.
팬티야. 발 뻗지 마.
야야야 보인다 보인다.
응 아니야. 응 아무도 못해. 응 아무것도. 응, 응 아니야.
바로 침투? 침투?
어, 어, 응 아니야.
어어어. 응, 스루 패스?
응 아니야.
바로 슈팅?
응 아무것도 못해. 어?
아! 아!
응, 나오는 거 맞아?
여기까지 나와 보이는 것 같은데.
이래야 나오네.
응.
전교 일 등의 실체.
어, 응 안 돼?
아 잠깐 이거 무조건 없잖아. <laughs>
너무 못하는 성비.
아니 영 대 영이야.
음.
아, 니는 이거 사, 육 년 했잖아.
지금까지 지금까지 뭘 육 년에 사 년 했지.
난 이 년. 아니야. 난 내 폰에 깔려있지도 않아.
나도 안 깔려있어.
아니야.
아, 배고프다.
라면 먹을래?
나 뭐 먹는데?
순후추 라면하고 토마토 케첩 볶음면.
어?
라, 라면 먹방 가자.
이거 아니?
라면.
그래서 왜 사?
맛있던데?
욕하지 마.
욕하지 말라고.
<laughs> 아, 맞, 아, 지금 시작한 거야? 아니.
훈민정음 하자. 영어 안 쓰기.
그게 뭐야?
야, 한글만 쓰게 하자.
영어 안 쓰기.
욕 써도 처맞게 하고. 우리 한 번 했잖아.
욕은 욕은 나갈 수가 없잖아, 지현아. 생각.
비슷하게 하면 되잖아.
야, 내보내!
와우.
아니야.
어, 영어 썼다.
어? 감탄사지.
<laughs>
야,
야야야.
야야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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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영어지.
야야야.
때려 야 빨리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야, 빨리 지와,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야, 뭔, 뭔 소리야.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때려 때려.
아이, 아이, 개세게 때리, 개세게 때리기.
감탄사지.
개세게 때리기 하자.
야, 와우, 왜, 왜 뭐?
어, 또 썼다, 같은데?
어,
야야.
와우, 더블유, 더블유잖아.
야, 우아가 있.
더블유, 더블유잖아.
아유 씨.
오, 야,
어,
야, 때려, 때려.
야, 외국식 감탄사 아니야 이거?
그래, 때려. 진짜 네가 대신 때려.
우유 우유. 아니 우유 우유가 뭐가 외국인이야.
차, 차고 좋다니까.
아니 얘들아.
때려 때려 때려.
야, 누가 누가 누가
나, 나 아니야.
<laughs>
누가 대
나, 나 아니야.
개세게 때리는데?
잠깐 누가 대
<laughs>
누가 대
당고, 당고, 당고. 실격이야.
니는 근데 현실 축구 너무 못하잖아.
오, 오, 홍르셀로.
선생님 프리킥 내기 기억 안 나나?
와, 맞아, 성형 더 잘해. <laughs> 나 이런 걸로 뭐라 안 해요. <laughs> 저, 저 이런 거 뭐라 안 합니다.
진정한 대인배고.
어휴, 어휴, 자격지심, 나한테 자격지심 느껴가지고 맨날
어, 어.
니 나보다 족구도 못하잖아.
비교. 어, 맞아, 이거 좋다. 영어 더 잘해. 영어 더 잘해.
니 나보다 배드민턴도 못 치고.
어, 어, 나 너무 못해.
나보다 키도 작고.
오, 엄절해, 엄절. 성비 다 잘해요.
형이 형이 니 나보다
<laughs> 원하는 여자분 컨택하세요. <laughs> 저 한번 고용 일팔사이사이.
아 팔칠이육 이삼육사입니다.
<laughs>
지금 집어들기 했어.
내 전화번호.
모르잖아. 알려줘야 돼. 얘는 음이 문제가 아니야. 알려줘야 돼.
따.
따따따따
아니 아니 오른쪽이야. 따 따 따 따 따. 봐봐봐. 따 따 따 따.
따따따따.
어? 네 앞쪽 세 명 빼고는 다 이거야. 어? 어? 네 뭐야?
나 이거야, 나 이거야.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따따따.
어?
이건가?
어. 어? 어? 오늘 같은 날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아, 그 정도까지 아니야.
마주쳐. 마
솔직히 말해서
머리는 엉망입니다.
나 이때 센터 아니야?
어쩐지.
어,
봐봐, 그냥 어쩐지 약간 이런 식이야.
어, 어쩐지 아무거나
아니야. 어, 아무거나. 봐봐, 옷을 돌려서 입었어.
아무 어 아무거나 막
팔을 껴 넣어. 어, 아, 이쁘다. 오, 얘 그거잖아. 비와이씨 소금 모델. 근데 얘들
골 넣어도 욕하지 마세요.
이모 뛰어도 돼요?
한다 한다 한다.
김호치 해야 되지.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